네, 지난 밤사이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활동 등을 보내드리는 시간입니다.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보겠습니다. 이경철 조정관님.
네, 안녕하세요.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
네, 지난 밤사이 우리 지역 사건, 사고 소식 전해주시죠.
네, 먼저 화재 사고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세 시 삼십 분경 강화군 내가면 한 단독주택 거실에 있는 세탁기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거실 일부와 세탁기가 불에 타면서 백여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십사 분 만에 완전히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오늘 새벽 세 시 오십사 분경 남동구 고잔동 한 고물상 야적장에서도 불이 났는데요. 이 불은 야적장에 적재되어 있던 재활용품에서 최초 불이 시작되었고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으며 컨테이너 한 동과 적재된 재활용품 오 톤이 소실되었고 인근 공장 건물 외벽을 태우면서 삼천오백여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삼십 분 만에 완전히 진화되었습니다. 다음은 구조활동 소식입니다. 어제 오전 아홉 시 오십이 분경 연수구 송도동 연수체육문화센터 신축 공사장에서 추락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신축 공사장에서 배관 용접 부위 페인트 도색 작업을 하던 육십 대 남성이 지상 이 층에서 십 미터 높이의 지하 일 층 콘크리트 바닥으로 추락하여 출동한 일일구 구급대원에 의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생명이 위독한 상태입니다. 또한 오후 두 시 육 분경에도 추락사고가 있었는데요. 남동구 만수동 한 상가 도로상에서 삼십 대 남성이 삼 층 높이 사다리차에서 작업을 하던 중 발을 헛디뎌 추락하였습니다. 이 남성은 전신에 다발성 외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하였으나 끝내 숨졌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는 올 들어 가장 많은 인파가 몰리는 본격적인 휴가 기간입니다. 물놀이 사고 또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기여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물놀이 사고는 대부분이 안전수칙 불이행에서 출발을 하는데요. 소방청 통계에 따라, 따르면은 바닷가나 강가, 저수지에서는 물놀이 경고를 무시하고 들어갔다가 일어나는 사고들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놀이, 물놀이로부터 안전하고 즐거운 휴가 보내시기 위해서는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서 피서지 안전수칙 한 번씩 확인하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